오늘은 미스코리아 출신 요즘 제일 잘 나가는 패션 인플루언서 예쁘세연님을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효과음 좀 넣어주세요. <laughs> 우리 이츠나라님 구독자분들, 오늘도 예쁘세원이라고 패션 인플루언서 박세원입니다.
샤넬. 오, 너무 예쁘다.
손을 가서 없어요. 매일매일 바꿔서 보다가 제가 딱 집어서 얘기해요. 벨벳. 아, 이렇게 하더니 안쪽에서 너무 근데 이게 너무 필요해. 그래서 가죽이 여기가 까져 있었어요. 그래서 오빠는 어차피 쓰는데 다 까진 게 한국에서 와서 그래서 어차피 쓰면 다 까지는 것 같아. 그렇게 해서 제 감을 가지고 산 디피 너무너무 사실 잘했다. 저는 연예인분들 중에서 너무 일상생활 상관없고 일본이랑 일본 어디서 샀냐 난리 나.
나 처음 받아. 오, 진짜 예쁘다. 근데 실물이 훨씬 예뻐. 반짝반짝 반짝반짝 장난 아니야.
시즌이어서 에이에스가 거의 안 된다.
코인 코인.
너무 예쁘다. 너무 좋다. 팔백만 원 돈이 아깝지 않아. 매일 보고 이게 미디움 사이즈예요.
어머나, 예뻐라.
어딜 가나 다 거. 셀러님이 막 세트바를 들어있는 거라서 하지만 따로 들고 다니시니까 아직 안 되고 여기 신발을 보면
오늘 좀 날씨가 따뜻해져서 디올 라인 중에 좀 가성비 피코트를 좀 입어봤고요. 제가 너무 추천드리는 게 아무 때나 다 잘 어울리고, 제가 오늘 청바지랑 이렇게 입었는데 잘 어울리고, 디올 시그니처 라인 풀 스커트 그런 걸 입어도 예쁘고, 일단 가볍고 따뜻해요.
어. 어, 예뻤어, 예뻤어. 응.
초봄이나 초겨울, 가을 사실 삼 계절 다 입을 수 있고, 포인트가 이 벨트예요. 벨트를 따로 구매를 안 해도 돼요.
오.
이게 세트예요, 세트.
오.
이렇게 벨트가 있고 너무 예쁘죠?
어, 예쁘다. 응.
제가 알기로 시즌 디자인으로 지금은 안 나올 거예요. 저는 카라 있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딱 카라 없이 이렇게 딱 돼 있고 약간 소매도 좀 짧고 어, 이게 좀 짧아서 편해요.
오, 그러네, 그러네. 짧은데?
또 약간 가성비 라인으로 구매를 해보실 수 있는 오백만 원 안 줬던 것 같아요.
오.
디올에서 피코트는 다 싸요.
오.
아마 사백만 원, 오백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경량 패딩으로 입어볼 수 있는 이십삼 년도인가 이십사 년도에 샀었어요.
오. 어. 오, 한 이 년 됐네.
네. 이거 남편이랑 커플로 남자께 이 까나주 패턴으로 있어가지고 남자 건 카라 있고 조금 더 남자스러운 셔츠 느낌의 까나주 재킷 이렇게 할 건데, 요거는 피코트고 저는 피코트를 그래서 하나 더 구매할 의향이 있다.
아. 오. 오. 오, 근데 왜 디올이?
예쁘잖아요. <laughs> 이유는 예뻐서.
<laughs> 오, 어.
그리고 이제 가격이 조금 저렴하다.
예뻐서, 어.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그쵸. 다른 데서 사실 루비, 맞아요.
옷이 너무 비싸. 어.
루비통에서 살려고 그러면 팔백만 원 아마 줘야 될 거예요.
어.
이런 재킷.
헉, 이렇게 비슷한 게?
그쵸.
와.
요런 약간 경량 패딩 재질로 재킷 살려고 하시면 요즘에 육백에서 팔백 정도 주셔야 될 거예요.
음. 와, 미쳤다, 미쳤다.
네. 피코트는 되게 가성비 라인이다.
음.
사백만 원, 오백만 원대로 살 수 있고 되게 활용도 좋고, 저는 되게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도 별로 신경 안 쓰이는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좋아요.
음. 예뻐, 예뻐. 음. 오.
오래 입을 수 있고. 그리고 이 까나추가 클래식이잖아요.
음. 음. 어, 완전 이거는 평생 입을 것 같은데?
네, 진짜 진짜 평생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
어. 커플템으로도 완전 좋을 것 같아, 진짜. 어.
근데 이렇게 같이 입으면 약간 졸부 같은 느낌. <laughs> 그러니까 혼자 입으면 멋진데 하는데 남편이랑 입으면 약간 졸부 느낌이 살짝 있어가지고 오늘 그래서 얘를 입어서 또 이제 신발을 이렇게
음.
아우씨.
요것도 이제 시즌, 시즌 디자인이에요.
세트 세트? 음.
트위드고 이게 요즘에 좀 리뉴얼 돼가지고 흰색이 금빛으로도 나오고 빛나는 은색으로도 나오더라고요.
음.
디올 운동화를 너무너무 강추하는 게 플랫폼이 좀 두꺼운 거예요.
음.
보시면 밑에 블랙이 한 단 더 있잖아요.
오.
원래는 이 디올 그냥 시그니처 슈즈가 흰색 단까지만 있어야 되는데 저는 조금 더 높은 거예요.
오. 키도 크구만 높은 거를.
저 높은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게 높아서 바지를 좀 긴 거를 많이 입는데 긴 거를 입어도 안 끌리고, 그리고 이게 되게 편해요.
오. 오.
제가 사실 명품 슈즈 많이 안 신어봤지만 디올이 전 진짜 제일 편한 것 같고, 예, 저 얼마 전에 플랫도 샀는데 디올 플랫도 진짜 편해요.
음. 신발이? 음.
그래서 디올은 저는 완전 추천. 그리고 이게 또 신발이 안 비싸요.
음.
백삼십만 원에 비싼데 <laughs> 비싸요?
어. <laughs> 사회적 무리를 일으킨 발언 죄송합니다.
아, 아, 비싼데 장난 아니죠.
<laughs> 딴 브랜드에 비하면은 어, 이백만 원이야 신발이.
그쵸. 요 정도 맞아요. 요즘 샤넬도 이백만 원 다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그거에 비하면 사실 되게 괜찮다. 요거 제 팁은 반 사이즈는 한 사이즈 낮게 들어오셔도 돼요.
어.
왜냐면 이게 좀 크게 나왔어요. 반 사이즈 낮게 했는데 이렇게 커요. 엄청 커요. 근데 이거를 그냥 꽉 끈하면 또 괜찮고, 저는 약간 신발을 막 빡세게 신는 편 아니고 약간 슬리퍼처럼 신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좀 편하게 그냥 신으니까 좋더라고요.
헐. 오.
그리고 일단 트위드가 사람들이 많이 안 신어서 예쁘죠.
음. 이 디자인 처음 본 것 같아.
저는 사람들 다 하는 거 싫어요.
어, 너무 예뻐.
극도로 싫어요.
오.
절대 그런 거 안 사고.
약간 마이너한 그런 취향이구나.
에 약간 좀 튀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보여드리는 김에 양말도 같이.
오.
<laughs>
<laughs> 아, 저기 양말을 왜 잡아서.
죄송해요. 제가 <laughs> 제가 양말을 좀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 양말 진짜 많은데 이게 되게 좋아요.
오. 오. 되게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기장도 괜찮고 안 내려가고 진짜 부드럽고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완전. 응, 응, 진짜 부드러웠어.
쇼핑몰 메이드바이위라는 제품인데 거기 대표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응, 응, 응.
그, 아니요 아니요.
오, 아시는 분이야?
<laughs> 일면식 없는데 제가 이 매바위 플리츠를 되게 좋아해요. 초창기에 플리츠 올렸는데 그게 조회수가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이 고맙다고.
아, 내돈내산으로 올렸는데?
내돈내산 내돈내산. 그래서 이거 이제 선물 받은 거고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추천을 많이 하고 있는 양말.
오, 응.
진짜 퀄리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색도 되게 예쁘고 골지가 되게 잘 잡혀 있어가지고 아까부터 양말 되게 예쁘다 생각하고 있었어.
그쵸. 그쵸.
응.
이거 되게 따뜻하고 또 되게 부드럽고 안 내려가요.
응.
짧은 거 신으면 이렇게 올렸잖아요.
어. 응. 우와.
보통은 신발 신으면 내려가잖아요. 근데 얘는 안 내려가.
어. 오, 진짜네, 진짜네.
진짜 안 내려가요. 장난 아니에요. 완전 장난 아니에요.
짠짠하네. 어.
대박이죠. 그래서 이렇게 안 비싸요.
비쌀까?
이게 한 켤레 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오.
뭐 기모 들어있는 건데 대박이죠.
바지는? 오, 전혀 몰랐어.
핏이 좀 예뻐요.
응.
컬러 예쁘죠?
응, 컬러 완전 예뻐.
바지로 좀 유명한 집이고 슬로우앤드 아시죠? 지그재그도 팔고 바지가 되게 예뻐요.
오.
근데 이게 기장이 제가 키가 백칠십 정도 되는데 백칠십 돼요.
음. 어.
<laughs> 그 이제 롱을 샀는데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디올 신발이 아니면 잘 못 입는.
오.
엄청 길어요.
아, 그러네. 디올이 굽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웬만한 운동화랑 신으면 좀 끌리는.
음. 음.
요거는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엄청 서치를 해서 찾았는데 맞아요.
예뻐, 예뻐. 우리 세원님도 플리츠 장인이시잖아. 플리츠로 몇백만 뷰 나왔잖아. 아니, 우리 어.
아, 맞아요. 제가 플리츠를 사실 이제 주변 사람들이 다 욕할 때 너무 늙어 보인다, 올드하다 다 욕할 때 플리츠 유행 아닐 때 그렇게 샀었는데 이제 아워코모 쓰고 제가 실제로 내돈내산한 <laughs> 가격도 싸요.
어. 음. 오.
할인받아서 삼만 원대.
비싼 건 줄 알았어.
데일리룩 장난 아니죠.
어.
근데 이게 같은 재질로 끈도 있어요. 허리끈.
미쳤다.
대박이죠. 그래서 이거를 저 블랙을 또 구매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을 또 살 거예요, 오늘.
음. 오, <laughs> 그걸 뭐라고 하지?
<laughs> 도 약간 이 꼬부리꼬부리.
전문 용어로? 어. <laughs>
<laughs> 저 전문 용어 모르고 꼬부리꼬부리. 옆에 트임 이렇게 양쪽으로.
어, 커팅 트임까지 돼 있어가지고. Oh my god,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 냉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딱 받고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진짜 블랙도 사야 되겠다.
음.
어제도 입었어요. 그제도 입고. 빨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laughs> 왜?
<laughs> 저 원래 잘 안 빨아요. 오.
옷은 빨면은 망가지니까.
아니, 귀찮아서 잘 안 빨고. <laughs> 좀 묻거나 냄새나거나 하면 빠는 편. 네.
어, 아니 근데 플리츠를 왜 그렇게 좋아하는 거야?
플리츠가 되게 편해요. 왜냐면 제가 사실 지금 살이 많이 쪘는데 티 안 나죠.
어. 티 안 나, 전혀. 엄청 날씬해 보여.
그리고 진짜 엄청 입었을 때도 편하고 활동하기도 편하고, 남편이랑 일본을 갔는데 우리 엄마 선물 사주려고 플리츠 플리즈 매장 갔어요.
응. 어.
거기 진짜 그 부자 같은 할머니들이 다 플리츠를 입고 계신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어? 너무 부자 같다. <laughs>
추구미가 저거 됐어?
예.
오.
어, 완전 부자 같다.
분해 난다.
예, 분해 난다.
내 추구미다.
예, 나 플리츠 입어야 되겠다 해서 저도 그때 플리츠 플리츠를 사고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어, 예뻐. 엄청 예쁘게 나온다, 지금.
아, 감사해요.
음. <laughs>
<laughs> 근데 이제 플리츠 플리즈가 사실 너무 비싸잖아요.
너무 비싸죠. 음.
좀 저렴이를 찾아보자. 제가 좀 좋아하는 데가 몇 군데 있는데 얘기를 해드려도 될지 모르겠어요.
추천해주세요.
품절될까 봐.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너무 view가 많이 나올까 봐 좀 걱정인데.
해주세요. <laughs> 이미 몇백만 뷰 나왔잖아.
<laughs> 그래서 그래, 아, 근데 이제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데 제이드몽 사장님 너무 사랑하고.
어. 음. 음. 오, 아시는 분 아니지?
아, 저 전혀 저 일면식 전혀 없고요.
<laughs>
양말 여기 메바위, 메이드바이위 여기도 플리츠 되게 잘해요.
오.
여기 두 개 다 자체 제작도 하시고, 일단 메이드바이위는 가격이 좀 저렴해요.
음.
그래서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예쁜 거 많이 해오시고.
음. 음.
근데 이제 메바위는 좀 아쉬운 게 사장님 키가 좀 작으세요. 그래서 제가 입기엔 좀 짧은 게 많고.
그러네, 그러네.
맞아요, 맞아요. 제이드몽은 긴 기장도 나오고 뭐 짧은 기장도 나오고 자체 제작으로 플리츠를 많이 하셔가지고 플리츠 좋아하시면 제이드몽 완전 추천.
음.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입어보니까 아워코모스 요거 기본 플리츠 top, 이거 제 완전 인생템 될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괜찮다. 아까부터 이거 입고 있었는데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쵸. 이거 삼만 원. 삼만 원대. 삼만 원.
삼십만 원으로는 보인다, 진짜.
아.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어, 예뻐요, 예뻐요.
아. 목걸이는 얼마 전에 에이치앤엠 할인 때려가지고 오천 얼마에.
음. 에이치앤엠이야?
대박이죠. 오천 얼마에 샀어. 오천 얼마에.
아까부터 겁나 노리고 있었어, 목걸이 꺼가지고.
와, 이거 너무 귀엽죠?
음.
진주가 자칫하면은 약간 늙어 보이는 느낌이잖아요.
오천 원?
근데 얘는 좀 귀엽더라고요.
와.
그래서 그냥 요렇게 약간 블랙 같은 거 입고 해도 귀엽고 요런 느낌.
너무 예뻐.
너무 귀엽죠?
음.
제가 또 좋아하는 쇼핑몰 어라운드 율이라고.
인마이백에 나왔었어.
그래요?
어.
이거 주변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봤던 두 개 다 어율인데 세트는 아니에요.
어?
하나씩 산 거예요.
레이어링 미쳤다.
네, 이렇게 하나씩 산 거고
센스 어쩔. 우와, 너무 예쁘다.
실제로 뭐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그 예쁘죠?
너무 예뻐. 실제로 너무 예뻐.
이렇게 하나씩 사도 예쁘고.
이렇게.
본인이 그냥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거야?
네, 원래는 따로 파는 건데 두 개로 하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와. 어, 어, 예뻐, 예뻐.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완전 명품인 줄.
예쁘죠?
어.
<laughs> 이렇게 같이 착용을 하고 있어요.
음.
이거는 소매 길게 내려오는 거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약간 그쵸?
어, 역시. 어, 진짜 예쁘다. 흰색이랑 흰색이랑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해도 예뻐요.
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예. 어, 예뻐, 예뻐.
그쵸?
네일도 얘기해줘. 어.
네일은 계속 똑같은 것만 해요, 저는. 왜냐면 바꾸고 새로 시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예, 거의 비슷한 컬러만 하고 제가 쇼호스트를 하다 보니까 또 제가 패션이잖아요. 손이 좀 이렇게 많이 잡히는데 어떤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시럽젤 요거 삼 번이에요.
음.
저는 삼 번이랑 육 번 이렇게 두 개를 좀 번갈아 가면서 발라요. 이거는 저 피아제 결혼 반지예요.
오.
이게 또 이제 썰이 있어요. 저희 남편이 결혼한 지 세 달 만에 결혼 반지 잃어버렸어요.
어. <gasps>
근데 그거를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자기가 자기 손으로 쓰레기통에 버렸더라고요.
어. 와, 제정신이 아니구나.
제정신이 아니죠. 완전 정신이 나갔고 저는 이거를 처음에 살 때 삼백 얼마에 샀었어요.
<laughs> 음. 음.
근데 오빠 새로 사주려고 갔더니 오백 얼마.
음. 어.
그래서 제가 오백만 원이면 사실 불가리 두 개를 사는 게 낫지 않냐.
음.
새로 맞추자 이렇게 했는데 자기는 죽어도 그게 싫대요.
음.
그래서 오백 몇십만 원 주고 산 피아제를 제가 새로 꼈습니다.
오.
오빠랑 저랑 반지 사이즈가 똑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 오래된 거 끼고 난 새 거 끼겠다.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새로 리뉴얼된 피아제 그 버전이고요.
오. 다이아?
예, 저희는 처음에 결혼 반지 했을 때 이게 다이아가 일곱 개였어요.
음.
근데 여덟 개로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오.
예, 그래서 저는 여덟 개 버전으로 지금 끼고 있고, 피아제가 사실 그때는 많이 안 끼실 때여가지고 저는 공효진 님이 아마 피아제를 했을 거예요.
우와. 오, 예뻐, 예뻐, 예뻐. 어. 그치, 그치. 공주님? 음.
그래서 이제 피아제를 요즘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엄마가 옛날에 저 학교 다닐 때 금반지, 부산의 금방에서 해줬던 건데, 예, 그냥 같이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세트인 줄 알아요.
오. 음. 예쁘다. 세트네, 세트네. 완전 세트발이네. 어, 너무 예뻐. 세트로 맞춘 것 같아. 어, 너무 예쁘다.
그쵸?
근데 왜 골드를 해요?
저는 골드가 예쁘더라고요.
어.
목걸이도 그렇고 이것도 그래서 골드예요, 보시면.
진짜? 오, 그러네.
그쵸? 얘도 골드. 그래서 저는 골드만 해요.
취향이 어렸을 때부터 부대 취향이구만.
예. 아.
<laughs> 어.
골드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러네.
음.
하얘서 그래. 하얘서 손이.
그래요?
어.
어, 요거는 골든듀.
이거 나 그거 명품인 줄 알았는데 그 이름 뭐지? 그 유명한 거 있잖아.
아, 쇼메, 쇼메? 아니, 아니, 아니.
어.
쇼메는 더 각진 느낌이고.
어. 예쁘다.
근데 저도 하나 더 하고 싶어요, 지금. 스나라 언니가 하고 계신 이제 샤, 샤넬이라든지 <laughs> 깔때라든지 오빠가 이제 몇 개를 더 사줬으면 좋겠어요.
요거 요거? <laughs> 근데 하나 더.
<laughs> 더 많이.
<laughs> 어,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좀 유명해서 디어달리아.
음.
제가 성수동의 올리브영에서 발랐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예뻐 이거. 어.
베어리 컬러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이만 얼마 해요. 이렇게 보면 어, 얼굴에 올리면 예쁠까 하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근데 예뻐요. 지금 보이죠?
음.
요거예요. 저는 귀찮아서 요걸로 이렇게 그냥 블렌딩 다 해버리거든요.
음. 어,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베어리 컬러를 한번 발라보고 인생템이다. 그래서 이거를 정말 다 뒤져서 최저가로 산 아이고 좀 여리여리한 핑크 더 예뻐요.
음. 어. 펑크알 뭐죠?
내추럴이긴 한데 쿨도 되고 웜도 돼요. 약간 쿨 톤에 가까운 것 같아요.
어, 소니얼 솔직히 뭘 발라도 예쁘다.
예.
<laughs> 고마해.
그래서 제가 블러셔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많이 써봤는데 이것만 들고 다녀요.
음, 음. 음. 아, 요즘에 오, 색깔이 너무 예뻐.
네, 이제 너무 예쁘죠?
어.
이게 지금 대박이에요. 투크.
오.
무슨 원장님이랑 콜라보 하신 제품인데 이게 지금 지그재그에서만 팔 거예요.
오.
대박인 게 실리콘 팁.
뭐야 이게?
대박이죠? 지금 좀 더럽긴 한데 이게 실리콘 팁이어서 발랐을 때 약간 팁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죠?
어, 찐템이라는 거지 뭐. 오, 미쳤다.
그래서 블렌딩도 잘 되고 이렇게 이렇게 팁이 움직여요.
오, 색깔도 예뻐요.
You Look Gorgeous 컬러를 좀 쨍한 컬러 학교 다닐 때는 잘 썼는데 이제는 못 쓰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거는 약간 원래 요런 컬러인데 바르면 진짜 예쁘죠, 이거.
오. 오, 되게 예쁘다. 우와, 예쁘다.
이거 그래서 한 번 바르면 자연스럽고 두 번 바르면 좀 쨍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어. 유리알 광이 나.
광도 장난 아니에요.
어.
광 진짜 예쁘죠?
못 보던 걸 되게 많이 갖고 있다.
저 약간 이런 거 찾는 거 좋아해요.
남이 모르는 걸 좋아하네.
네. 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컬러. 광이 오래 가요, 이게.
아,
그래서 투크가 사실 요즘에 underliner로 좀 유명하거든요. 근데 립도 되게 잘한다. 너무 예쁘죠? 오늘은 투크만 바른 거예요.
뭔가 되게 청순하면서 개 예쁘더라고, 입술이.
그쵸?
어?
너무 예쁘죠?
<laughs>
윗입술 좀 없어가지고 여기 있잖아요. 산 중간에 이렇게 약간 송혜교 입술처럼 둥그렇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입술 좀 커져요.
어. 어, 예뻐.
그쵸?
이거 하나만 이렇게.
예, 이거 하나로 이렇게 딱 이것만 발라요.
어, 예쁘다. 개여신, 개여신. <laughs>
샵에서 이런 팁으로 발라주시는 그런 느낌으로 바르실 수 있는 립이고 올영에 아직 안 들어와서 좀 아쉽긴 한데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된다. 이거 입생로랑 요건 세 통째 쓰고 있는데 캔디 글레이즈드 오 번 컬러고 이런 컬러인데 얘는 조금 더 약간 꾸덕하게 발리면서 이것도 너무 예쁘죠?
오. 응. 오. 어.
컬러 거의 비슷하죠?
비슷한 걸 좋아하네.
네, 이런 컬러만 발라요.
음.
얘는 조금 더 컬러가 좀 잘 보이는 광도 되게 예쁘게 잘 나고 진짜.
음. 너무 예쁘다. 착색은 좀 있나요?
아니, 착색은 아예 없어요.
아, 아예 없네.
입생은 아예 없고 투크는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투크도 없어요.
없다.
<laughs> 자주자주 바르면 되는 걸로.
<laughs> 아, 글로시에서.
네, 둘 다 착색은 없는데 컬러가 너무 예쁘니까 진짜 이것만 써요, 저는.
음. 매일.
샤넬은 저 친한 언니한테 선물 받았고 구십칠 번 그 언니가 너무 센스 있는 게 제가 잘 바르는 걸 어떻게 또 캐치해가지고
어. 음. 완전, 와, 이건 약간 조금 더 오렌지빛 나네.
예, 약간 오렌지빛 나는데 얹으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에요.
너무 예쁘다. 글로시, 글로시.
네, 조금 광이 있긴 한데 바르면 약간 매트해지는 느낌?
음. 어.
그래서 요걸 바르고 투크를 바르던지 아니면 요걸 바르고 이거 이 입생을 바르던지 약간 예, 그렇게 바르는 편이고 요거 하나만 바르면 그냥 데일리로 자연스럽게 예뻐요.
음. 믹스해서. 글로시한 걸 다 좋아하네.
예, 저 매트한 게 안 어울리더라고요.
어.
예, 요즘에는 투크가 일 번이에요.
음. 아, 오늘 많이 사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저 소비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 진짜 소비 요정이에요.
<laughs> 아, 그니까. 완전 다 사고 싶어.
장난 아니에요.
음,
복합성이고 트러블 좀 나고 베이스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쿠션을 정말 많이 써봤는데 커버가 미친놈이에요. 정샘물 스킨 누더 커버 레이어 십구 호인데 얘가 좀 어둡게 나왔어요. 이거 말고 까만 색깔 그냥 기본도 있거든요. 그거 되게 잘 쓰다가 커버가 얘가 조금 더 좋아서 이걸로 갈아탔어요. 와, 이거다. 진짜 열 통 넘게 쓴 것 같아요. 얘는 진짜 뭐가 좋냐면 발랐을 때 샵에서 바른 것처럼 샵 원장님이 몇 시간 공들여서 쌓아 올려준 그 피부 느낌. 아까 점 있던 거 싹 다 가려지고 이거 색도 예쁘죠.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얘가 좀 어둡게 나와서 웬만해서는 조금 밝게 살아. 얘가 좋은 게 팔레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딱 덜어서 쓰면 너무 좋고, 이게 얼마 전에 뜯어서 새빙인데 여기다가 컨실러 덜어서 쓰거나 아니면 뭐 쿠션 덜어서 쓰거나 섞어서 쓰거나 한번 딱 누르면 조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옆에 팔레트에다가 살짝 덜어내고.
당장 살게요, 선생님. 너무 사보고 싶어졌어. 어. 어, 행사할 때.
그 요거는 선물 받았는데 이거 브랜드 저도 처음 봤는데 모다모다라는 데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뭐죠? 이거 뭐야? 뭐다 뭐다? 오!
시중에 이런 거 되게 예, 많잖아요.
오, 팡팡이!
팡팡이. 저 머리 많이 비어가지고 어, 아니 원래 애기 낳고 많아졌어요.
애기 낳고. <laughs>
원래는 여기 빵꾸가 있었는데 저희 남편이 그 르네휘테르 샴푸 쓰는데 그게 좀 비싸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네가 연예인도 아닌데 왜 그런 비싼 걸 쓰냐, 샴푸 아무거나 써라 그냥 막 이랬는데 그걸 쓰고 머리가 난 거예요. 르네휘테르를 제가 꾸준히 쓰고 여기 이 빵꾸가 없어진 거예요.
그거 꿀템 아니야? 그거 라인이 많잖아, 안에.
대박이에요. 아, 그게 초록색이 있어요.
어.
저는 그 초록색을 너무 잘 써서 핑크로 또 넘어왔는데 핑크가 볼륨 머식이에요.
음.
핑크 쓰면 볼륨 좀 잘 살고 초록색으로 제가 머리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원래는 제가 미스코리아 할 때도 머리숱이 없어가지고 피스를 막 붙였었어요.
개꿀템이네, 그것도. 응. 어, 머리숱 많아 보이는데, 지금?
지금은 미용실 가면 많다 그래요.
그래, 머리숱 많아.
난 거예요. 대박이죠. 그래서 원래는 여기 중간에 이렇게 빵꾸가 났었어요.
어.
내가 원래 이렇게 빵꾸 나 있는 모양인 줄 알았어요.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빵꾸가 채워지면서 르네휘테르를 쓰고 머리가 정말 많이 났다. 너무 비싼 만큼 효과가 있다. 두 개 십만 원 넘어요.
비싸다, 비싸.
진짜 비싸죠. 그 백화점 일 층에서 파는 건데 컬러는 이런 컬러인데 제가 이게 근데 바르면 아니래요.
어. 맞아. 지금 너무 진한데?
그리고 제가 밝으면 좀 나이티가 나요. 그래서 지금 이거 톤 다운 한 거라서 그런데 조금만 밝아지면 안 예쁘고, 그래서 저는 진짜 뿌리가 안 나도 올염색 톤 다운을 진짜 주기적으로 하는 편이고, 이거 트리트먼트 떡칠해서 그래요.
오. 근데 머릿결이 좋은데? 어.
요거가 블랙이라서 톤 다운을 하면 바르면 좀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오.
근데 이거 되게 편해요. 너무 좋고 요즘 제일 핫하죠. 나르카. 나왔었나 이거?
아니, 안 나왔어.
아, 이거 요즘 진짜 핫하고 헤어 픽서.
아. 음. 어, 궁금했어.
이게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쪽은 이 노란색인데 빗으로 되어 있거든요.
오, 신기해.
그쵸.
오.
라인이 두 개인데 제가 한 건 좀 라이트한 버전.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건 하드 픽서.
오.
옆머리 고데기 하고 안쪽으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만 해서 잡아주면 고정돼요.
응.
대박이죠. 그래서 <laughs> 그쵸.
샵에 갔다 온 것 같아, 스타일링을 그렇게만 해줘도. 어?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빗어주면 앞머리 딱 고정되고.
어.
방...
어, 왜 이렇게 예쁘지?
아, 그래요? 아, 어떡해 진짜.
<laughs> 오, 진짜 미쳐.
<laughs> 진짜 방송할 땐 잔머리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빗어주면 정리되고 옆머리 같은 데도 이렇게 빗어주고 너무 좋고 이쪽이 빗 라인이고 반대쪽은 흰방망이처럼 돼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자주 쓰는 분들은 이거를 또 자주 쓰더라고요.
이건 좀 편하겠네. 이거 크니까.
전 이거는 거의 안 써요. 빗으로 빗어가는 그런 느낌이 좀 좋더라고요.
오.
바람 불고 해도 이걸로 고정해서 가면 고정이 잘 돼서 옆머리, 이런 애교머리라든지 이런 게 되게 잘 붙어있고 그래서 이걸로 잔머리 정리라든지 애교머리 픽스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음. 음.
근데 이게 너무 귀엽죠?
패키지도 예뻐. 음.
좀 근데 비싸요.
어디서 팔아?
이 올영에서. 올영에서 파는데 좀 비싼데 값어치를 하는 것 같다.
음. 오.
저렴이 좀 써봤는데 안 좋더라고요.
오.
이걸로 사시는 게 낫다. 강력 추천이고 요거 다이소에서 파는 거예요.
음. 이거 뭐야?
제가 약간 볼륨을 많이 살리면 얼굴 웃긴데 볼륨 또 안 살리면 얼굴 웃겨요.
음. 음.
그래서 좀 적당히가 중요한데 그래서 저는 이쪽만 살리거든요. 방송 시간 좀 있거나 아니면 집에서 화장할 때 머리를 말리고 이거 제일 먼저 하는데 이렇게 집어가지고 이렇게 열어가지고 딱 해서 이렇게 고정해주면 끝이에요.
음. 음. 오. 오.
이게 제일 자연스럽게 머리가 잘 살고 머리를 풀면 예술 예술.
음.
어? 꼈어요. <laughs> 저희 집에서 거울을 보시면서 완전 인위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드라이를 한 것처럼.
<laughs> 오. 여기다 나중에 열을 또 가해?
아니요, 저는 이렇게 해놓고 그냥 밖에서도 좀 부끄럽지만 너무 처졌다 하면 요거 딱 찝어주고 하면 볼륨이 산답니다.
오. 예뻐, 예뻐.
그래서 오늘 이 볼륨도 이거 해서 산 거예요.
오, 예뻐, 예뻐, 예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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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 헤어스타일 되게 잘 만진다, 본인이. 어, 어, 어.
미스코리아 때 새벽까지 대표님이 훈련을 하셨거든요.
음, 머리를 하는 방법을.
네, 그때 고데기 배운 걸로.
응. 지금 머리 너무 예뻐.
요거 보다나 사십 밀리리터 봉고데기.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잖아.
제가
진짜 탑에서 되게 자연스럽게 한 머리.
아 <gasps> 그래요?
예뻐, 예뻐.
감사해요. 그래서
세운 눈썹이 너무 예뻐. 눈썹 뭐 그린 거야?
눈썹은 페리페라 가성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눈썹 열심히 그리는 편이고 <laughs> 이거 위에다가 키스미 컬러 그 염색하는 거 애쉬 브라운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오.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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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 지금 화면에 진짜 개 예쁘게 나와. 완전 예뻐.
그래요? 아 진짜 어떡해. <laughs> 요즘에 찾은 게 이거 메딜에서 나온 거 이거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핫해요.
음. 이거 요새 핫하던데, 올리브영에서.
처음에 광고인 줄 알았어요. 이거 지금 빈병 제가 가지고 온 거고요.
음. 헉?
레알 빈병이고 제가 이거를 정말 쟁여놓고 써요. 왜냐면 저는 진짜 많이 바르거든요. 이거를 일주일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이 통을.
너무 많이 바르는 거 아니야?
전 진짜 많이 발라요.
Too much.
임신하고 나서 피부가 안 좋아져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 달에 뭐 몇십만 원은 약간 그냥 투자한다 생각하고 그냥 막 쓰거든요.
음. 투자한다 생각하고.
제가 옛날에 쓰던 게 로션이 하나에 사만 얼마예요.
음.
근데 크기가 크지도 않고 그것도 제가 일주일 정도 쓰는 거예요. 가격 대비 좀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이걸로 넘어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트러블이 거의 매일 나요. 이거 쓰고 많이 잡혔고 이게 또 흔적 리페어 세럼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미백 케어가 되니까 자극.
네, 안 믿었어요. 안 믿었는데 흔적 케어가 돼요.
음. 진짜?
저 진짜 안 믿었거든요. 돼요. 제가 사실 흔적 레이저 되게 많잖아요. 카프리, 뭐 좀 유명 뭐 소좀? 그런 거 정말 다 해봤어요.
어.
한 번에 레이저 백이십만 원짜리 해봤는데 그거 하면 효과는 당연히 좋죠. 근데 또 뒤집어져요.
음.
피부가 약하다 보니까 레이저 하면 또 뒤집어져요.
음, 약하니까. 음.
그것 때문에 정말 악순환, 악순환, 악순환에 계속 그냥 관리를 해야 되는 정말 문제, 문제, 문제였는데 이거 쓰고 정말 많이 좋아졌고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나는 거는 있지만 흔적도 좋아졌고 트러블 케어도 되고 그리고 가격도 사실 부담이 없어요.
음.
올영에서 one plus one에서 두 개에 이만 원 하니까 제가 이 메디힐 팩을 진짜 잘 썼었어요.
맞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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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티트리랑 마데카소사이드 팩이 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앰플 쓰기 전에 마데카소사이드 팩을 쓰고 효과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걸 살까 말까 한 세 달은 고민한 것 같아요.
음, 음.
아니면 제가 피부가 안 좋으니까 옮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갈아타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저는.
오, 기초를.
네, 진짜 저한테 큰 결심이고, 근데 팩을 잘 썼으니까 배신하진 않겠지 하고 샀는데 너무 잘 써서 이거 제가 입문한 지 몇 달은 됐는데 벌써 여섯 통 썼고, 얼마 전에 올영 세일 이 원 플러스 원 해서 많이 사놨고 빈병을 가져왔어요.
진짜 대박이다.
이거 하나만 발라요. 왜냐면 피부 안 좋은 사람들 막 안 돼, 안 돼요.
여러 개 바르면 안 돼.
근데 여러 개 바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즘에 에스엔에스 보니까 막 레이어링 해야 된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안 돼요. 제가 기초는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기초를 제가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샀던 것 같아요.
응. 뭐?
왜냐면 매일 샀어요. 매일 사고 다 써보고 정말 효과 좋으면 쟁이고, 저는 약간 쟁이는 스타일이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좋으면 쟁여요.
소비요정.
컬러별로 다 사고. 그래서 제가 투투백을 너무 좋아서 하나 더 사려고 그랬어요.
와. 음.
돈이 없어서 못 샀어요.
<laughs> 아, 팔백만 원이니까.
지금 천만 원까지 올랐어요.
그러니까.
로션도 하나 좋으면 무조건 쟁여요. 열 개 이상. 왜냐면 열 개 이상 사면 좀 싸져요. <laughs>
안 사면 영원이거든요.
저희 남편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
제가 사는 게 다 올영템도 있는데 올영템은 이제 하나씩 사도 돼요.
음.
근데 막 에스테틱이라든지 사면 살수록 싸지잖아요.
비싼 거는 어, 싸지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차피 한번 써보고 좋았던 거 괜찮으니까 여러 개 사서 가격을 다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살 때 막 이십만 원치씩 사고 막 이러니까 집에 쌓인 거 엄청 많고.
좋나 봐. 입소문이 났더라고.
이거 진짜 좋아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피부 완전 개복치인데 이거 너무 좋고 올영에서 유명하다는 거 제가 정말 다 써봤거든요.
음.
정말 다 써봤어요. 다 써봤는데 이거 정말 최고.
음. 어씨.
이거 이거 너무 좋아요. 정말 믿고 사용해보셔도. 아, 저는 사실 애기예요, 아직.
어려워, 어려워.
이천 년생 밀레니엄이고 아이를 키우고 있고 지금은 이제 패션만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육아로도 이제 많이 할 예정이고, 저는 스토리도 좀 많이 올리거든요.
음.
재밌는 스토리라든지 맛집. 제가 또 맛집에는 또 일가견이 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서울에 있는 맛집을 조금 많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넘어와 주시면
오. 음. 어, 좋아, 좋아, 좋아. 스타일링 팁 같은 것도 굉장히 잘 올려주더라고요. 인스타랑 유튜브 다 하고 있으니까 구독해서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많이 구매해주세요. <laughs> 뭐든지. <laughs> 나라 언니가 또 초대를 해주시면 제가 또 나올 의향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
감사해요.
<laughs> 어, 개 예뻐, 개 예뻐.